매일 명언을 청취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금 이 순간 나에게 꼭 필요한 한마디라는 로저스 쉴러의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책을 통해서 위로와 동기부여에 관해서 명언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걷는 길은 험하고 미끄러웠다. 나는 자꾸만 미끄러져 길바닥 위에 넘어지곤 했다. 그러나 나는 곧 기운을 차리고 내 자신에게 말했다. 괜찮아. 길이 약간 미끄럽긴 하지만 낭떠러지는 아니야. 나는 천천히 걸어가는 사람이다. 그러나 뒤로는 가지 않는다. 에이브러햄 링컨의 명언입니다. 당신은 잘할 수 있습니다. 사는 것이 힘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나 혼자 이런 시련을 당하고 있는지 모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잠시 뒤를 돌아보면 우리는 참 많은 시련을 잘 이겨냈습니다. 처음 우리가 세상을 볼 때를 기억하나요? 아마 아무도 기억하는 이 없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큰 고통을 이기고 세상에 힘차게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시련을 지금까지 잘 견뎌왔는지. 지금 당신이 힘들어하는 것도 시간이 지나면 웃으며 그때는 그랬지 라는 말이 나올 겁니다. 가슴에 저마다 담아둔 많은 사연과 아픔들, 그리고 어디선가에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함께 시련을 이겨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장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당신이 가진 시련이 달라지거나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그런 아픈 마음이 많을수록 하늘을 보고 웃어보세요. 그렇게 웃으며 차근히 하나씩 그 매듭을 풀어가면 됩니다. 언제 그 많은 매듭을 다 풀지? 라고 생각한다면 더 답답할 겁니다. 생각을 너무 앞질러 하지 마세요. 다만 앉은 채로 하나씩 풀어보는 겁니다. 그렇게 문제와 당당히 마주 앉아 풀어보면 언젠가는 신기하게도 그 매듭이 다 풀어져 있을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가장 훌륭한 사람만큼이나 훌륭하며 가장 강한 사람만큼이나 강합니다. 당신이 모든 싸움이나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은 당신 같은 사람이 세상에 둘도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세상에 존재하는 당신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당신만큼 훌륭히 당신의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당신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그러니 세상을 직시하십시오. 삶은 모두 당신의 것입니다. 정복하며 사랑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영원한 행복을 발견할 것입니다. 자신이 추구한 만큼의 행복을. 당신이 소유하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높은 곳이라도 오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능력도 당신의 생각 그 이상입니다. 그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할 수 있고 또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무적이니까요. 저 높은 언덕을 향해 오르십시오. 당신이 할 수 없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카네기 명언집 중에 나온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매일 명언을 청취하시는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